삼백십오 멀리에도 하나 스파크 있어.
两队两队。
뭐야, 왜 안, 왜 위, 아, 두 명이네, 씨.
아이고.
한 명은 데리고 갔다.
<laughs>
그 오른쪽 그 있잖아, 부스방 오른쪽 그 통로에서 있었어.
음. 왼쪽에 있어. 뭐야.
음, 살리탕 나오나요? 하나 다운되는 소리 확인.
한 대 맞췄어.
안 붙은 줄 알았.
응. 맞춰 장전중.
일단,
하나 다운.
나이스.
블랙코트 돌체다.
나이스.
아야, 안 보였어.
어, 나이스.
뛰어온다.
그냥 총을 잡죠?
이, 이층 남자. 빨가.
네. 바로 밴시 할게요.
헬리컷.
밴시 했고.
발전기 들려야 돼?
아니야, 맞다.
없는 소리.
아, 컷.
나이스.
실제 쪽 발소리 두 개.
드랍했다.
계속 시체 철판에 이거 홀랜드 왔다 갔다 하거든요, 시체 주변. 지금 살린 거 저거 저런 거죠?
그래서 죽. 음, 살려. 바운드 발사나?
시체 쪽에 다. 응, 시체 쪽 발소리 하고. 철판 밟는다. 긴다. 철판에서 기어. 응. 거기 이 층에도 있었어요. 왼쪽 이 층이랑 왼쪽 이 층.
여기서 내려온 것 같은데 하나.
네.
안 돼. 아, 컷.
하나, 하나 더 있어요. 노란색 양.
컷.
나이스.
하나 더. 컷.
확인.
아, 깜짝이야.
얘랑 같은 팀이네. 제 총 회수해도 될까요?
둘 다 컷. 네, 드세요.
아저씨 니트로 들고 왔어요?
아니, 저거, 어, 뭐야, 얘들. 살렸는데, 얘들? 다 컷, 다 컷.
나이스 컷.
뭔데 왜 네 명이야?
뭔데?
아니,
아이고, 석궁한테 죽었어.
망할. 바로 앞에 보고 있었네요. 아, 오른쪽, 오른쪽 창문, 창문, 창문. 거기, 거기서 보고 있었어. 이제 죽어 또 죽을 것 같은데?
아!
이쪽에 있어. 오메. 뒤에 있다.
여기 붙었어요, 여기 앞까지.
여기.
아이, 이걸 못 잡았어.
깜짝아. 좀비였네.
집 뒤에.
여기 뒤쪽까지 뛰었다. 집안에 하나 헤드.
여기.
집안에 하나 더 있다.
나갔어. 아, 얘 나왔어.
잡았어.
아, 이 층에서 나왔어. 헤드스네. 걔 아니에요.
와우, 잘 쏜다. 새로, 아, 스틸아이. 스틸아이한테 죽었어, 나도.
응.
아니, 저도.
태워버려.
어, 왼쪽에, 왼쪽에 하나 있다. 흰색으로. 그리고 우리 뒤에서 와요. 보스님 이거 뒤로 빼주죠. 아, 못 빼나, 우리?
이거 어, 코앞에서 못 빼요.
잡으면 안 돼?
이 뒤에도 오는 것 같은데. 나이스.
컷. 남캐 일 티어. 이 티어인가? 왼쪽 들어온 것 같은데? 히트.
내가 맞았어. 아, 씨발.
수방을 잡아야겠는데?
한파전 개간보.
헤드 옥상.
아이씨.
잠깐만.
그냥 살려가지고 아까 다시 한 번 잡았는데 또 살렸어.
살렸네.
어.
다운.
킬 복사 재밌게 하시네.
그 모이칸 맞죠? 그 친구.
어, 맞아.
사다리 타고 올라간다.
쟤 이제 체력 진짜 없을걸?
하나 더 헤드. 팰리스 두 번 좋은 것 같은데? 팰리스가
바로 앞에 왔지. 파운티였네, 얘가. 얘가 돌치였다. 저 뒤로 뺀.
팰리스가 두 발이네.
네. 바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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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서. 잡은 거 돌치였어.
헬퍼. 어디? 마지막 하나가?
집단. 제, 제 시체 바로 앞에. 집단 더미 앞에. 응.
컷.
나이스.
하나 눌러주실래요? 확인.
여기, 뭐지? 내가 혹성 남았어.
근데 안에 있는 것 같아. 이 층 긴수가 되는데.
응, 들렸어. 보내시.
방문 내가 뛰어.
럽샷이다.
분명히 죽어버렸는걸. 아야, 이게 죽는다고?
아이고.
폭 들어온다.
아, 아, 안 죽었어.
이겼어.
하나 더 들어왔어. 둘이었어.
뭐야? 저 지갑 알아?
아, 이거 안 되나?
안 들리지 않아요?
어.
됐네. 얘네 일밤 다 지나간 거 맞아요?
여기 뛰고 있네. 피치로 뛰려고 한다. 헤드, 밑으로.
쉣.
한 명을 잡았는데 그 헤드 옆, 잡은 애 바로 옆에.
음, 봤는데 권총탄이라 데미지가 안 들어.
헤드스맨이 그거 스피처. 오브레즈 스피처.
헤드. 저 위쪽으로 도는 거 못 봐줘요. 여기 뒤에 하나 있다.
음, 이쪽이
이렇게. 근데.
아이,
어, 봤는데?
수류탄 던질라 했는데.
일로.
뭐야? 근데 샷건 들고 있으니까. <laughs> 다운. 하나. 백오, 백이십. 샷건인 것 같아.
바로 앞.
클리어.